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곱슬 모발 교정법 5. 소수성 곱슬 모발 둘. 곱슬 모발 교정에서 까다로운 곱슬 모발이며 한국인 모발의 증가 추세인 곱슬 모발입니다. 1차 도포 때 반드시 50에서 60% 정도 교정해야 2차 도포 때 액상 치오 펌제를 도포하면 깨끗하게 교정됩니다. 소수성 곱슬 교정에서 펌제 도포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곱슬 정도가 심하고 고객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부터 먼저 도포해야 합니다. 그러나 먼저 도포한 부분은 펌제 도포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과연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펌제 도포 후 부드러운 동작으로 먼저 도포된 펌제를 걷어내고 모발을 모아두지 말고 펼쳐놓아야 펌제에 의한 과연화 방지가 가능합니다. 펌제 시술의 승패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 결정되기도 합니다. 이상 끝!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